여러분 혹시 2017년도 작년 한국 출산율 기억하시나요? 1.05명으로 정말 역대 최저치를 기록했는데요. 요즘은 여러 가지 여건상 아이 키우기 힘들다 보니까 좀 꺼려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그중에 하나가 바로 비싼 육아용품들 때문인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포항시가 두 팔을 걷어붙이고 나섰는데요. 아이와 부모가 행복해질 수 있는 그 현장으로 지금 가보실까요? 포항시가 육아가정의 경제적 부담을 줄이고 출산 친화적인 사회 분위기 조성을 위해 포항시 아이맘 프리마켓을 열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함께한 마켓 현장 지금 공개합니다. 포항시 남구 대잠동 포항시청 앞 광장. 이곳에서는 2018년 하반기 아이맘 프리마켓의 첫 장이 열렸는데요. 지난해 하반기부터 시작한 프리마켓은 입소문을 타고 갈수록 그 인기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야, 포항시에 있는 아이 엄마들은 오늘 이곳으로 다 오신 것 같은데요. 정말 많은 분들이 오셨어요. 네, 아이맘 프리마켓 어떤 행사인가요?
계속되는 저출산 시대를 맞이하여 포항시에서 출산장려 시책의 일환으로 준비되었고요. 저희 집에서 쓰지 않는 물건들, 그러니까 출산 육아용품들, 장난감, 그리고 핸드메이드 제품들을 일반 시민들이 셀러로 참여하셔서 시민들에게 판매하는 그런 행사입니다.
다 보니까 정말 많은 셀러들이 계시거든요.
네.
한 몇 분 정도 그리고 어느 정도까지 진행이 되는 건가요?
저희가 매주 토요일 9월 29일부터 11월 3일 매주 토요일 10시부터 1시까지 3시간 동안 진행되고요. 총 오늘만 해도 120팀이 참여를 하셔서 이번 행사를 빛내주고 계십니다.
아이맘 프리마켓은 아이가 자라면서 더 이상 쓰지 않는 임신 육아용품과 가정에서 만든 각종 핸드메이드 제품을 직거래할 수 있는 열려있는 공간인데요. 8월 말까지 참가 신청을 마쳤던 셀러들이 이곳에서 물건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우와, 여기는 진짜 물건들이 많은데요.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우와, 아니 이거 다 가져오시는 것만 해도 보통 일이 아닐 것 같은데 어디서 이렇게 많은 물건들을 가지고 나오신 거예요?
네, 네. 네, 저희들은 포항시 사립유치원연합회입니다. 사립유치원 원장님들께서 시청하고 함께 공유를 해서 불우이웃돕기와 장학기금을 준비를 하면서 각 원마다 우리 부모님들이 기증해 주신 겁니다.
이런 장이 열리니까 정말 좋네요.
네, 그러네요.
네.
저희들도 굉장히 보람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오셔서 저렴하게 본인들이 필요한 것을 한 보따리씩 사가시는 모습 보니까 엄청 행복합니다.
어린이집 연합회, 지역아동센터 연합회, 한자녀 더갖기 운동연합 포항시 지부, 다문화 가족지원센터 등 지역사회단체가 연합해 프리마켓 운영을 적극 지원하고 있습니다.
야, 정말 많은 것들이 오늘 팔러 나오셨군요. 네.
네.
아니, 한국 분이 아니신 것 같은데요?
네네, 일본에서 왔습니다.
오, 일본에서 오셨는데 오늘 이 행사에는 어떻게 오게 되신 거예요?
시청에서 이렇게 프리마켓 하는 거 알고 오늘은 다문화 센터 선생님들이랑 같이 하게 됐어요.
이 행사가 열리니까 좋아요?
네, 좋아요.
어떤가요?
필요 없는 것들은 필요한 사람한테 드릴 수도 있고, 예, 그래요.
지난해 하반기부터 시작된 아이맘 프리마켓. 현재까지 총 16회의 마켓이 열렸는데요. 약 830여 명의 셀러와 1,600여 명의 시민들이 참여해 1만 6천여 건의 물품이 거래되는 성과를 거뒀습니다. 어머, 안녕하세요. 어머, 보니까 지금 벌써 뭐 보따리 한가득 사셨는데 뭐 사셨어요?
아, 십자 블럭이랑요.
네. 와.
네, 자석 퍼즐.
오, 우리 아이한테 지금 딱 필요한 것들 사러 오신 건가요?
네. 네, 좋아해서. <laughs>
여기 오시니까 어떤가요? 우리 아이한테 좀 살만한 도움될 만한 물건들이 많이 있나요?
네, 저렴하게 팔고 그래서 네, 좋은 것 같아요.
응.
뭐 장난감 같은 경우는 또 금방금방 네, 시기가 바뀌고 이래서 그냥 새 거 사는 거보다는 네, <laughs> 중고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포항 시민들과 지역사회단체가 함께하는 육아용품 알뜰 나눔 장터 아이맘 프리마켓에서는 엄마와 함께 아이들이 일일 사장님으로 나서 직접 물건을 판매했는데요. 색다른 경험의 장으로 아이들에게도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야, 어머, 예쁜 게 많은데, 어머, 이 수세미 너무 예쁘다. 이거 얼마예요?
2,500원이에요.
2,500원이요? 이거 누가 만든 것 같은데요?
저희 엄마가 만들었어요.
오, 오늘 그럼 엄마가 만든 거 팔러 온 거예요?
네.
와, 이거 팔아서 번 돈으로 뭐 하고 싶어요?
엄마 생일이 며칠 안 남았는데 생일 선물 사드리고 싶어요.
포항시 아이맘 프리마켓은 육아로 인한 가정의 경제적 부담을 줄이고 출산 친화적인 사회 분위기를 조성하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야, 저도 선물하려고 이렇게 한가득 샀는데요. 자, 사실 우리 아이들이 계속해서 빨리빨리 크다 보니까 비싼 용품이나 물건들은 별로 필요하지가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서로 싸게 구입할 수 있는 이런 장터들이 정말 더 많이 생겨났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포항시에서는 11월 3일까지 이곳 포항시청 광장에서 매주 토요일마다 열린다고 하니까요. 여러분들께서도 꼭 한번 참여해 보시기 바랍니다.